네, 지수가 좀 답답하게 약보합권에 머물고 있습니다. 자동차주 가지신 분들 걱정이 크실 것 같은데요. 기아차가 4%대로 빠지고 있네요. 자, 분위기 전환 저희 랭킹쇼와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장에서 오르고 있는 종목과 내리는 종목 찾아보시면서 퀴즈 푸시고 또 책 선물도 받아가시는 코너인데요. 오늘은 이재우 전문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네, 안녕하십니까, 이재우입니다.
네, 월요일장 아직까지는 약보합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오늘 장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 지수는 해외 증시 변동 요인에 따라서 지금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만은 점진적으로 해외 시장 조정받으면은 뭐 이런 그 눌림을 주는 그런 흐름들은 들어올 수는 있어도 전체적으로 탄탄한 흐름들을 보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뭐 싶습니다. 따라서 이제 오늘 조정 주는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 뭐 겁낼 필요는 없지 않겠나 뭐 그렇게 이제 보는 쪽이고요. 다만 그 해외 증시 조정이 들어오니까 삼성전자 뺐다가 다시 삼성전자 뭐 플러스 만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전체 지수에 영향을 주고 있는 쪽이고, 대신에 종목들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이제 방향성이라든가 특이하게 강세를 보이는 종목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근데 빠진다 하더라도 그렇게 큰 조정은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전체 삼성전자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는 시장 환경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그동안에 많이 빠졌던 그리고 최근에 올라오고 있는 낙폭과대 경기 관련 주들, 네, 화학이라든가 철강, 조선, 뭐 건설 이런 쪽이 견전으로 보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네, 시장에 대해서는 전문가분들 모두 크게 걱정하지 말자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들이 오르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OSPI 200 상승 예상입니다. 1위는 웅진에너지 7.5%의 상승, 2위가 웅진케미칼, 3위 빈칸입니다. 4위 대웅제약, 5위는 오리온인데요. 3위 종목을 첫 번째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02-325-8200번으로 전화를 주시거나 토마토TV 홈페이지 아자아자 게시판에 정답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힌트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재우 전문가님.
네. 지금 현재 5% 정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제 뭐 거래소 중형주급이고 철강 금속 쪽에 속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철강 뭐 대형주 아니고 중형주급. 최근에 그러니까 뭐 그 낙폭과대 철강이라든가 화학, 뭐 조선, 건설 이들이 올라가면서 이 관련해서 중형주급 흐름도 상당히 견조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뭐 중형주급 같은 경우는 거래가 그렇게 많지 않은 가운데 최근 들어 거래 늘어나면서 상승 시도가 되는 그런 종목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동부그룹에 속해 있는 철강 관련 회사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그 힌트가 나가면 거의 뭐 100% 맞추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동부그룹에 속해 있는 철강 회사다 하면은 큰 힌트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좀 수급을 보니까 외국인 지분율이 6.15% 정도인데 코스피가 계속해서 외국인 매수가 유입된 지난달 29일부터 이 종목도 외국인이 꾸준히 사담은 종목이네요. 자, 일단 첫 번째 퀴즈는요. 추가 퀴즈 없이 종목 맞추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답이 올라오는 동안에 유가증권 시장에 상승하는 종목들 점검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아까 순위를 보셨듯이 웅진그룹주 대 웅진에너지와 케미칼이 1, 2위에 나란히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대웅제약, 오리온 같은 내수 섹터가 오늘은 조금 더 선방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님, 특징 어떻게 잡으세요?
이 웅진에너지, 뭐 태양광 쪽이죠. 네, 웅진그룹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이런 그 뭐 과하게 이제 빠졌던 종목들 쪽에 가지고 웅진케미칼은 몇 달 전에 한번 네, 뭐 그룹의 리스크 요인이 부각되면서 급락 나왔던 그런 종목인데 이렇게 많이 빠졌던 종목군들에 대해서 이제 반발력이 시장에 큰 변동이 없다 보니까 이런 흐름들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뭐 싶습니다.
네. 자, 플러스 통장님 게시판에 오랜만에 오셨네요. 일단 전화부터 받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정답 들어볼게요.
동부제철이요.
동부제철 정답 맞습니다.
네.
어디서 전화 주셨나요?
네, 여기 구리인데요.
네, 구리 시청자님.
네.
아우, 목소리가 아주 명랑하신데 오늘 기분 좋은 일 있으세요?
네.
아, 수익 많이 났습니까?
네.
아, 어떤 종목으로 수익 났나요?
아, 웅진케미칼이요.
아, 정말요?
네네.
아, 원래 보유 중이셨어요? 아니면 오늘 매수하셨나요?
아, 어제 그저께 매수했습니다.
아, 지난 금요일에 사셨군요.
네네.
아, 이렇게 급등할 거 아셨나요?
아니요, 좀 가긴 갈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오늘 딱 맞았네요.
아, 네, 정말 기분 좋으실 것 같네요.
예. 네네.
저희가 일단 첫 번째 후보자로 올려드릴게요.
네.
네, 다음번에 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리 시청자님께서 첫 번째 퀴즈 잘 맞춰주셨네요. 동부제철이 퀴즈 종목이었는데요. 지금은 4.7% 정도로 상승폭 약간 축소가 됐습니다. 전문가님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
동부제철 같은 뭐 요런 뭐 철강 그 뭐 화학이라든가 뭐 금속, 네, 요런 쪽 속해 있는 중형주급 종목들, 실은 뭐 대형주도 많이 빠졌습니다만 중형주들도 못지않게 뭐 빠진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 그동안에 워낙 많이 빠져가지고 매물 공백 상태에 있는 구간 속에서 최근 들어서 이제 반발이 진행되고 있는 뭐 그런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사실은 그 이런 낙폭과대 경기 관련주들, 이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확신에 따른 상승이라고 보이지는 않고요.
오히려 지금은 경기에 대한 그리고 앞으로 실적에 대해서 의구심 속에서 이 경기 관련 대형주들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흐름에 봅니다. 그러면 오히려 대형주의 탄력보다도 이런 중형주급의 탄력도가 낙폭과대 경기 관련주들 이쪽 종목 섹터들이 더 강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러면 동부제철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뭐 최근 들어서 계속 상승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추가 반등 더 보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한 4,500원 정도까지는 보유가 가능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동부제철 전략까지 들어봤습니다. 이번에는 코스닥 시장에 상승하는 종목들 보겠습니다.